클럽 월드컵의 기록을 제외한 리그 및 주요 대회 성적은 십오 경기 한 골 이 도움에 불과합니다. 이는 단순한 침묵이 아니라 공격형 윙어로서 팀에 미치는 영향력 자체가 증발했음을 의미합니다. 영국 매체 호스퍼 에이치큐는 그의 부진을 두고 이제 완전히 재앙이 됐다. 거의 아무것도 만들어내지 못하고 위협도 전혀 되지 못한다. 고 맹렬히 비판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가장 큰 강점이었던 드리블과 파이널 서드에서의 위협적인 움직임에서 사비뉴는 턱없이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당 성공적인 드리블 횟수는 지로나 시절에 비해 급감했으며 슈팅 정확도는 최악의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는 선수 개인의 컨디션 저하를 넘어 전략적 역할 수행 능력 자체에 근본적인 문제가 생겼음을 시사합니다. 토트넘이 필요로 했던 것은 기복 없이 꾸준히 공격을 리드하고 마무리할 수 있는 선수였지만 사비뉴의 현 모습은 벤치에서조차 외면받아 소속팀 맨시티가 그를 대신해 다른 선수를 선발로 기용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영입이 성사되었다면 토트넘은 막대한 이적료를 지불하고도 공격의 무력화라는 치명적인 대가를 치러야 했을 것입니다. 손흥민의 이탈은 단순한 좌측 윙어의 교체가 아니라 팀 전체 공격 패턴의 재설계를 요구하는 일이었습니다. 손흥민은 드리블 외에도 영리한 off the ball 움직임, 수비 전환 시의 압박, 그리고 무엇보다 결정적인 순간에 득점을 책임지는 클러치 능력을 제공했습니다. 이러한 다층적인 역할을 사비뉴가 대체할 수 있었을까요? 현재의 기록과 경기 영향력을 볼 때 대답은 분명히 아니오입니다. 토트넘은 결국 왼쪽 윙어 자리가 주 포지션이 아닌 사비 시몬스를 급하게 영입하며 이적 시장을 마무리했지만 이 또한 차선책에 불과하다는 한계를 안고 있습니다. 핵심 공격수의 부재와 불안정한 대체자 영입은 팀의 공격 조직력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수비수들은 누구에게 패스를 찔러 넣어야 할지 확신하지 못하고 미드필더들은 측면 공격의 활로가 막히면서 중앙지향적인 답답한 플레이를 반복하게 됩니다. 결국 사비뉴를 영입하지 않은 것은 일시적으로 클럽의 재정을 아끼는 결과가 되었지만 손흥민이 남긴 전략적 공백은 여전히 메워지지 않은 채 팀 전체의 성과를 짓누르는 무거운 숙제로 남아있습니다. 이 사태는 토트넘이 레전드 선수를 내보내는 과정에서 철저한 플랜 비를 준비하는 데 실패했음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사비뉴의 부진에 대한 해외 축구 전문가들의 반응은 토트넘이 얼마나 아찔한 상황에 처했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유럽 축구 이적 시장 전문가인 지오반니 로시는 자신의 칼럼에서 토트넘은 맨체스터 시티의 단호한 거절 덕분에 기적적으로 면죄부를 받았다고 평했습니다. 그는 사비뉴는 현재 이피엘 수준의 압박과 일관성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으며 특히 창조적인 드리블러로서의 정체성을 완전히 잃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영국의 축구 해설가 게리 네빌 역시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해 손흥민의 대체자로 거론되던 선수가 이토록 빠르게 몰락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다. 토트넘이 그에게 수천만 파운드를 투자했다면 이는 클럽 역사상 가장 큰 바가지 계약 중 하나로 기록되었을 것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저명한 전술 분석가 마르셀 슈미트는 사비뉴의 지로나 시절 성공은 그 팀의 특정 카운터 어택 시스템 내에서 극대화된 결과물이었다 며 토트넘이 요구하는 볼 소유 기반의 느린 공격 전개와 수비 복귀 가담은 사비뉴의 플레이 스타일과 근본적으로 충돌한다. 그는 손흥민이 해왔던 다재다능한 역할보다는 특정 조건에서만 빛나는 전문가에 가까웠다 고 날카롭게 지적했습니다. 슈미트의 분석은 단순히 선수의 부진을 넘어 클럽이 영입 대상을 전술적 맥락에서 얼마나 소홀히 평가했는지를 보여줍니다. 토트넘은 당장의 능력치에 현혹되었을 뿐 그 능력이 다른 시스템에서도 재현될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숙고가 부족했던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사비뉴의 부진이 토트넘에 전략적인 교훈을 주었다는 긍정론도 나옵니다. 즉, 스타 플레이어를 대체할 때는 이름값이나 잠재력이 아닌 클럽의 전술에 맞는 검증된 일관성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록 손흥민의 빈자리는 여전히 크지만 이번 사비뉴와의 아슬아슬한 이별은 토트넘이 미래의 이적 시장에서 더욱 신중하고 냉철한 판단을 내리게 하는 값비싼 수업료가 되었습니다. 클럽이 앞으로 어떤 대체자를 찾든 그 과정은 과거의 영광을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에 맞는 명확한 전술 철학을 기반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토트넘은 이제 운이 아닌 전략으로 손흥민 시대 이후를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토트넘이 겪은 아찔한 순간과 손흥민의 공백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사비뉴 영입 불발이 정말 신의 한 수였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분석에서 만나요.